안녕하세요. 현주예요. 오늘은 벳고사리가 바글바글한 고사리 채취 장소 소개할게요. 이곳에서 커다란 지슴고사리도 꺾고 시원한 초원에서 힐링하면 너무 좋아요. 고사리밭 살펴보러 저와 함께 가볼까요? 이곳은 제주도 축산진흥원에 속한 목장이에요. 도로에서 가깝고 지형이 평평해서 1932년생 만 92세 저희 시어머니와 고사리를 꺾기에 적당해 보이네요. 특히 왼쪽 초원의 벳고사리가 바글바글 자라고 있어요. 목장 입구 정면에서 바로 보이는 작은 언덕에도 벳고사리가 제법 있고요. 왼쪽 초원과 이곳 언덕 지형이 완만하고 가시덤불이 없어서 어르신들께서도 고사리 꺾기 체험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세 한줌 가득 꺾었어요. 화살표 쪽으로 들어가 목장 가장자리 그늘 쪽으로 들어가 봤더니 이곳에도 제법 고사리가 있네요. 햇빛이 쨍 비치는 곳으로 나오는 길에 예쁜 구슬붕이도 만났어요. 정말 예쁘죠?
저 뒤에도 있네. 저기.
새벽에 고사리를 꺾으러 오셨다는 할머니께서 바닷가 쪽으로 더 내려가야 큰 고사리를 꺾을 수 있다고 하시네요. 다음에 도전해봐야겠어요. 목장 울타리 근처로 가봤더니 고사리가 꽤 많네요.
와, 금세 한 줌? 뒤로 가지 말고 옆으로. 와, 여기는 엄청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여기도 있네. 오, 저기도 있다. 와, 이거 뭐 봉지 얼른 넣어야 되겠다. 그죠? 아, 엄청 많네.
울타리 너머 억새와 가시덤불 쪽도 좀 살펴볼게요. 이곳엔 제법 큰 고사리가 있네요. 이곳이 어딘지 궁금하시죠? 이곳은 제주시 해안동 산 60-1번지예요. 이 고사리 채취 장소는 고사리 꺾기가 수월한 곳이어서 한번 시어머니를 모시고 오려고 해요. 오늘은 고사리를 처음 꺾는 분들을 위해서 고사리 채취 장소를 좀 더 자세히 소개해드렸어요.
정말 큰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곧 다시 만나요. 안녕.